올라가는 길을 모르겠어, 이렇게 되니까.
야야, 야, 갈매기 날라와서 막 그 씨앗 쪼아 먹어.
야, 저거 때려야 돼.
그거 갈매기,
개 때려야 돼. 씹새끼.
저거 활로 잡을 수 있을 건데. 야, 근데 뭐 버려놓은 건 없냐 이제?
저게 달걸? 이거 왜 파인애플 씨앗은 안 심어지냐? <laughs>
파인애플 혐오단가 보다. <laughs>
뭐야, 이거 물 다 줬네? 이올.
내가 좀 힘 좀 썼지.
힘을 조금만 쓰네.
조금만 써야 돼.
오반데. 노란색 꽃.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됐다, 올라갔다.
점프해. 막해.
저 위로는 안 올라가지나?
어머.
야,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려고 이렇게 만든 거야, 이거? 이거 계단 위에 뭘 지을 수 있어야 되는데, 원래. 어떻게 짓지, 이거 계단 위에?
어? 노란색 꽃.
김 블랙 타이거.
Yes.
일하고 있어.
오고 있는 게 없어.
노란색 꽃 4개 챙겼다.
열심히 일해야지.
미안. 근데 새 날아다니는데?
저거 쫓아야 돼.
나도 무기 하나 만들까?
근데 이거 위에, 어떻게 위로 뭘 지을 수가 있지?
왜 무기가 없어?
그걸 알아야 되는데, 지금.
아, 이놈의 새새끼들 저거.
<laughs>
우리 소중한 식량을 쪼아먹어.
저 밑에 바닥에 뭐 있는데?
로프? 로프?
<laughs> 야, 이거, <laughs> 성민이 나와봐. 컨트롤 C.
<laughs> 뭐야 저거.
<laughs> 포나 보소? <laughs>
어,
헤이, 김 블랙 타이거.
Yes.
이게 바로 포나다.
나는 낚시를 할 테니 너는 이 창을 주마. 새와 상어를 쫓아라.
난 밥 먹고 온다.
와, 야, 올라왔어.
알간?
저걸 올라가네.
나 안 받은 것 같은데?
어? 안 받았다고?
야, 내가 재밌는 거
응?
창 없어?
보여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리가또, 아리가또.
나를 보고 있어.
쏘리, 쏘리.
넌 새와 상어를 쫓아라, 알겠어? 알간!
아리가또, 아리가또.
아리가또? <laughs>
아리가 또.
아리가또 뭔 짓 했냐?
아, 아리가 또.
이거 망고나무네?
미안.
야, 근데 저거 두 번 어떻게 올라가냐?
오씨!
혼나, 혼나. 근데 창고 내고도 닿네.
야, 이거 제거하면 그대로 돌아오냐?
제거하면? 그냥 없어지지 않을까?
응.
제거해, 일단.
호.
내가 다 캐갈게.
뭐야, 행운의 고양이라는 거 떴는데?
예?
낚시해서?
행운의 고양이?
빨리 뿌려.
<laughs> 낚시해가지고 행운의 고양이 떴는데?
빨리 줘봐.
<laughs>
어떻게 생겼냐?
잠만. 이거 한 마리만 낚고. 어? 보이냐?
아니? 아, 이거 나 또 봐. 아,
<laughs> 손가락질 뭔데?
이렇게 보임.
<laughs> 손가락질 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그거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 그냥 여기다가 배치하는 거.
아.
이렇게.
오, 오, 야.
어, 안 돼!
왜? 깜짝이야.
빠졌었어.
수확.
Hey, King Black Tiger?
사탕무.
예.
열심히 하자.
감자, 감자, 감자.
아,
생 감자.
여기서 캘 건 다 캔 것 같은데? 이제 그거 캐야 돼. 밑에 뭐 자원 있거든, 바다 밑에?
뭐.
그것도 캐야 돼.
맞다.
오, 야, 아파라. 놀래라.
뭐야? 뭐가 된 거야?
이거 경첩 있어야 되는데? 나 이거 없애고.
이걸 없애네.
잠시만. 응. 잠시만. 야, 누구 망고 먹을 사람?
망고 주세요.
망고, 파인애플.
에이, 파인애플? 파인애플 진짜?
망고?
이것도 필요 없고.
오, 파인애플. 오,
야, 생선 크다. 이번 거 실하다.
혼자서 다 먹어버리기. 미안, 몇 개 줄게.
아, 뭐야, 이거 흰색 씨앗이었어. 필요 없어, 씨. 이거 무슨 씨앗이야? 야자나무.
야, 근데 생선 생으로 먹으면 어떻게 돼? 별일 있나?
피는 차는데 소량만 찬다.
어.
씨앗 어떻게 심어?
야, 이거 양동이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뭔가 간단하지만 굉장히 유용합니다라는데 뭔가 쓸 데가 있을 것 같다. 아, 야자수 잎이 없네.
먹어 지금 필요한 게 어디 보자. 아, 이거 경첩 못 만드나?
잘 봐라.
경첩? 경첩 필요한데? 나 밑에서 캐오.
잘 봐라.
야, 이거 야자수 이파리 마흔에 있어.
나 있는데 나 저거 다 써야 돼.
야자수? 나 18개 있어.
아, 오케이. 허, 좀 공유하자.
오케이, 했노.
어디 있어? 한 단.
병생어.
그만.
생병어가 아닌 병생어.
이거 바다 밑에 자원들 있거든?
야, 이거 쫓아야지.
야,
자원들 다 먹어줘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바다 밑에 어딨냐?
야, 스크랩 있는 사람.
스크랩 지금 캐가는 중. 그 바다 밑에 많다.
와, 고양이 귀엽다.
바다 밑에 있는 거야?
어.
아, 망고가 만능이네.
왜?
갈증도 해소해준대.
파인애플 이거 못 심나?
관자 놓기.
산소 없어. 으.
혹시. 나 씨앗 있는데 이거 놔둘,
와, 야, 산소 없으면 피 닿는 거 개빠르네.
너 어디 있냐? 왔네? 이제 뭐 챙겨갈 거 없나? 저기서?
아니, 더 챙겨야지, 이제.
같이 가자.
잠시만.
어, 나 배고.
땅 좀 더 늘려야겠는데?
미안, 얘들아. 파인애플 나 혼자서 다 먹.
야, 이거 수박 씨앗 있지 않았나? 수박 씨앗 어디 갔지? 야, 저거.
나 상자에 넣어놨는데.
야, 죽어라. 야.
수박 씨앗 줄까?
어디, 나한테 줘. 됐다. 야, 여기 수박 심을 수 있다, 이거.
파인애플.
큰 거에다가. 파인애플도 심어질 거야, 아마 저거.
와, 나는 어제 메기하고 연어까지 다 낚아가지고 못 구웠는데.
응,
<laughs> 중요, 못 구웠는데.
너무 억울했다. 못 구워서 너무 억울했다.
응.
저장소도 만들어야 되는데 경첩을 어디서 얻는지 모르겠다.
경첩은 가다 보면 거기서 나무통에서 많이 나온다.
맞아. 스크랩 같은 거 더 캐올게.
오케이. 이 위에는 뭐 없어?
같이 갑시다.
위에 다 캤어.
와, 바다로 들어갈 수도 있구나.
이거 금속 광물이네? 오, 야, 스크랩 존나 많다, 이거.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갑자기.
아! 상어가 공격했어.
아,
왜 이렇게 막.
농땡이 피우기.
올라가자.
배고프대.
구리도 있네? 야, 구리 얻었다, 야.
에이.
너 산소. 야, 잠깐만.
아야.
오,
아.
야, 근데 이거, 이 물 증류기 이렇게 많이 할 필요가 있었나?
뭐 몇 갠데? 야, 존나 많네.
네 개.
<laughs> 그릴을 더 만들죠?
개 많은데.
그릴?
그릴이 더 중요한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막.
그릴 만드는 게
미안. 판단 미스다.
지금 말이야. 어?
와, 청어 요리 진짜 맛있겠다. 실제로 먹고 싶네.
야! 이거 양동이 뭐에 쓰는 거냐?
쟤는, 어?
왠지 뭔가 많이 쓸 것 같지 않나? 어? 아, 설마 물 팔 때 쓰는 건가?
감자, 감자, 왕 감자.
아닌가?
뭐에 쓰는 거지? 뭐지, 이거?
아니, 비 올 때 물 담아놓나? <laughs>
그럴 수도 있겠다.
이놈의 새끼들.
<laughs> 이거 이제 뭐 하는 거지, 이거?
미안.
나 뭐 하고 있냐, 이거? <laughs>
응.
야, 조리법 얻었어.
오잉.
오.
얘네들 작물 담수가
여기다 놓으면 되나?
나 낚싯대 필요한데.
이제 슬슬 상어는 갔겠지? 다시 한번 잠수한다.
볼트 어떻게 만들지?
로프 많은 사람.
로프?
야자수 잎이나 로프.
나 로프 하나 있어.
상어.
미안. <clears throat>
상어가 나 물었다.
응.
장어가 잡는구나.
거인족이 하나 챙겼네. 아, 근데 이거
나 이제
상자가 좀 부족할 것 같은데.
상자.
와, 이거 너무 밑에 아무것도 없네. 어씨, 좆됐다. 빨리 올라가야 된다.
상어?
아니, 산소.
<laughs>
이거 너무 밑에 아무것도 없는데?
상어는 위쪽에 있다.
이거 이파리가 너무 없네.
저거,
야, 오, 야.
아,
이,
내가 스크랩 많이 가져갈게.
저기 박혀있는 게 뭔지 뭔가 했...
상어 요 근처에 있었다.
새 잡으면은 고기 해 먹을 수 있,
음. 근데 내가 봤을 때 창으로 못 잡을 것 같다.
맞아?
저 화살 있어야 될걸? 활?
어, 화살 있어야 돼. 안 때려지더라.
슬슬 물고기에 한계가 오고.
하늘 나오는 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로프가 필요해.
그리고 이거 한쪽에 너무 오래 있으면 안 좋다. 여기 너무 오래 있으면 별로 안 좋다.
왜?
빨리 챙길 거 다 챙기고 가는 게 좋지.
확인.
바다에 떠다니는 물건들 다 챙겨야지.
그래서 스크랩만 계속 챙기고. 스크랩 지금 별로 없거든.
음.
아, 맞았어.
필요한 것만 챙기고 가도록 하자.
오, 신기하네. 근데 꽃은 어디에 필요한 거야?
그 말이 100번 맞다.
꽃
곧 나중에 필요할 것 같던데?
어, 방금 흥현이가 줬던
색깔 넣을 때 필요하다.
잠시만, 안 된다.
아이템 다
잠시만, 으. 잠시만, 상어 너무 아픈데? 오.
그건 아니지.
난 죽진 않았어.
에,
다행이구만. 아! 상어. 아씨, 뭘 하려고 해도 상어 때문에 못 가겠네.
이 정도만 챙기고 바로 갈게. 지금 스크랩 16개 있다.
에이,
맞네.
이거 밑에 뭐 많거든? 이거 다 챙겼어.
어, 상어.
상어하고 맞짱 뜨러 갈 분 구합니다.
그봐.
이것도 없애야 돼.
창이 없다, 야.
내가 어제 상어 고기 한번 맛봤거든.
<laughs>
꿀맛이더라.
이거 이제 제거하자. 이거 하고, 이거 버리고. 스크랩 필요한 사람?
그래?
나는 무조건 로프가 필요하다.
떠나자.
방향 어디고? 방향 반대네? 일로 가야 되네.
절대 로프 필요해.
떠나자. 오래 자고.
어? 아, 나 로프 두 개랑 스크랩 한 개 있으면 단순 그릴 만들 수 있다.
나 이거 스크랩 하나 버려둘게.
아, 치사합니다.
얘 누구야?
몰라.
네.
로프 두 개만.
오우야.
어, 나 로프 두 개 있어. 어디 있어? 나 로프 두 개 있어.
어, Thank you.
아, 상어 보니까 자꾸 상어하고 싸우고 싶다.
<laughs> 전투민족이네.
아니, 네가 상어 고기를 한번 먹어봐야,
아, 그 뽕맛을 잊지 못한다.
어, 아직도 잊지 못한다.
Emergency, emergency. Hungry, hungry. 여기 창고에 있는 거 아무거나 돼?
아, 먹어, 먹어. 먹으라고 있는 거야.
그거 일부러 쌓아둔 거야. 어, 먹으라고 있는 거야. <laughs>
어, 스크랩 먹었다.
뭐야, 이도.
그래, 이 맛으로 이렇게 사지.
뭐지? 나 왜 컵을 버렸지?
나는 마셔야 되는데 물 버렸어.
어, 우리 방금 찍찍 소리 들렸잖아. 이 소리가 그 식량 빌런 와가지고 쪼아 먹는 소리거든. 사플 잘해야 된다.
<laughs> 사크.
와,
아니, 이제 사플 안 해도 돼.
들리자마자 뛰어가야. 아, 허섭이 만들?
수박 잘 자랐는데?
아,
아, 허수아비 개멋지네. 잘생겼네. <laughs> 못 올라오는데?
아,
이야.
<laughs> 못 올라오는데요?
어,
뭐야, 판자를 얻었는데 판자가 없는데? 아, 있구나.
관자.
판자 없는 판자팀.
야, 저기도 섬 보이는데? 아, 저거 배인가?
아니, 섬 아니야, 저거. 어, 배.
배구나, 배구나. 스크랩 3개 됐다.
나 스크랩 꽤 많아.
스크랩 여기다 넣어놓을게, 일단.
그래? 로프 필요해, 로프.
이거 조합해서 수리, 이거 마크처럼 두 개 막 조립해가지고 내고도 수리 못해?
어, 아마 못할 거야.
어, 덤벼라, 상어. 내가 널 기다리고 있었다.
으, 그봐.
야, 덤벼. 야, 덤벼. 야, 덤벼라.
야, 미친놈아. <laughs>
<laughs>
어, 야, 잠깐만. 살려줘.
저 배는 필요 없는 거야?
살려줘. 으악.
저 배로 가봐야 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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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 어딨어?
야, 잠깐만. 어.
<laughs> 뭐하냐.
뭐하냐. 아, 이거 열려있는 거 왜 이렇게 빡치냐? 아, 이거 안 없어져, 이거.
나 스크랩 하나만, 스크랩 하나.
여기 있어.
어디? 아니다. 아, 낚싯대를 만들까?
아, 나뭇잎이 너무 부족한데, 로프.
나도 나뭇잎 존나 필요해.
뭐야, 야자나무 씨앗.
아, 그거 만들려면은 그 큰 작물밭 있어야 돼.
어,
로프 필요해, 그것도.
어,
경첩도 필요해.
그럴 것 같더라.
난 털어버려. 뭐야, 어딨어?
어? 어?
어잉? 여기 왜 박살났냐?
로프랑 판자랑 이런 거 얻었다.
오, 배고프대.
깔아놓는다.
아, 브금 좋다.
응? 이건 뭐냐? 덩굴 끈끈이가 왜 나한테 있지? 덩굴 끈끈이는 그거 하는 게
바닷속에서 상어하고 싸우는 건 못하냐?
아, 할 수 있어, 나중에.
아, 진짜?
어.
아, 나중에 돼. 지금은 안 돼.
지금 하면 지지.
까비. 아, 데미지는 줄 수 있다는 거네?
어.
그러니까 가능은 하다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것만 알면 됐다.
수박 자랐는데 수확할까?
에반데?
내가 죽여준다.
이야.
에, 근데 조개 이거는 이 조개는 어디다 쓰냐?
저게 그거 연구했을걸?
야. 어, 깜짝이야.
야, 이거 수박 누가 먹었어?
어잉?
응?
수박 창고에 넣었어.
먹었어? 깜짝이야.
없는데요?
예.
응?
예. 아하.
창고에 있는 분? 수박?
어, 잠깐만. 예.
나만 없음? 수박?
응, 나도 안 보이는데.
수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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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동요 어떻게 된 거야?
여기 내가, 아니, 여기 있어.
지금 거짓말을 한 거야?
와.
네 인벤토리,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야? 씨앗. 담수를 줘야지.
상어한테 데미지를 줄 수 있다고?
아, 이거 물 채워놔라.
네.
아, 이거
먹으면 무조건 채워놔주세요.
내가 낚시할게.
식물에 물 좀 줘라.
주인님! 일하셔야죠.
일해라 일.
하고 있습니다.
어? 로프 3개가 부족하구나.
와, 할 일 은근히 많다.
이거 은근 많음. 동현, 이런 게임 좋아하지? 마크 좋아하니까.
<laughs> 어,
이런 게임 나도 좋아한다.
동효는 이런 게임 하면서 남을 부리는 걸 좋아하는 것이다.
인정.
아니야.
내가 노예 1호다.
재련기? 이건 뭐지? 많은 벽돌, 씨발? 많은 벽돌 6개나 필요해? <laughs> 장난해?
어, 이거 안테나도 있고 수신기도 있는데 이런 건 안
그거 나중에. 어차피 지금 못 만들어, 그거.
아, 드디어 낚싯대가 완성됐다. 아, 나의 영원한 소울메이트.
소울메이트가 낚싯대라니.
얘들아, 기다려. 얘들아, 기다려. 내가 밥 만들게. 밥 벌어올게.
거기 서라. 아, 아이, 뭐야.
잠시만. 싸우면 안 되겠다. <laughs>
올라왔는데 상어한테 맞네.
응.
어떻게 된 것이지? 아, 맞다. 해초는 어디였어? 아, 찐득한 것.
<laughs> 진득한 것.
나도 그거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 그거.
이거, 그거다. 있지?
감자.
그,
나 코코넛이 두 개나 있었네?
활 만들 때. 그래.
코코넛 어디다 놓을까?
그거는 아직 그거 먹어.
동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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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는데, 나 있는데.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아, 이거 볼트 어떻게 만드냐, 씨.
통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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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나무.
금속 ingot이 어디 있는 거야?
볼트, 볼트, 어?
아,
금속 ingot이 필요한데 금속 ingot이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다, 야.
통나무에 걸렸다.
야자나무가 많이 필요하네.
왠지
전생 주인님, 지금 작물에 물은 주고 있는 것이겠지요?
<laughs>
전생 주인님? 작물에 물 줘야지요. 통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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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나무.
하고 있,
아, 오케이. <laughs> 전생 주인님 일하세요.
아,
전생엔 주인님이었겠지만 여기선 노예입니다.
이래라, 노예야.
있습니다.
뭐야, 이거 깃발 왜?
이제 주인님이 아니라 주인놈으로 바뀌는 순간이다. 이파리 많이 나왔다. 통나무에서.
아, 나의 소울메이트를 만들 수 있겠구만.
나이스. 배고프다. 밥밥밥밥. 갈매기 새끼 계속 계속 이거 누구냐 이거 허수아비랑 놀고 가는데
지금 구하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
헐.
갈매기가?
와씨, 통나무 2개.
야, 야, 여기, 여기, 여기.
안 된다 이놈아.
죽어라.
아,
회복 회복.
해 뜬다.
이거 불을 좀 더 만들까?
불?
응.
그래도 되고.
야, 여기 통나무 떠내려온다.
먹어?
낚시 중이야.
챙기세요.
아, Black Tiger, Black Tiger, Black Tiger, Black Tiger!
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왜 통나무가 나한테 온 것이지?
야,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온다, 온다, 온다.
아,
그들의 에임은 대체?
아, 블랙 타이거 선수. 저기서 던지는데요.
잡았어, 잡았어.
이야.